여러분 평안하셨습니까? 은혜로운 아침입니다. 주님께서 오늘 하루도 여러분들과 함께 하시고 또 여러분들이 오늘 꼭 이루어야 할 일들이 이루어지고 또 주님께서 여러분에게 주신 약속이 성취되는 오늘 하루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함께 묵상하시겠습니다. 형제들아, 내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모두가 같은 말을 하고 너희 가운데 분쟁이 없이 같은 마음과 같은 뜻으로 온전히 합하라. 자비로우신 주님, 우리들에게 오늘도 큰 사랑을 베풀어 주셔서 우리가 늘 주님께서 원하시는 삶을 살아가도록 도와주시고 주님께서 원하시는 말을 하게 하시고 주님께서 원하시는 행동을 하게 하시옵소서. 또한 우리가 무슨 일을 하든 분쟁이 없이 같은 마음과 같은 뜻으로 온전히 합하여 주의 뜻을 이루어가게 도와주시고 아름다운 교회를 이룩하며 또 우리의 일터에서도 귀한 열매를 맺는 오늘 하루가 되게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구하옵나이다. 아멘.
성경 말씀 요한복음 이 장 일 절에서 십일 절입니다. 사흘째 되던 날 갈릴리 가나에 혼례가 있어 예수의 어머니도 거기 계시고 예수와 그 제자들도 혼례에 청함을 받았더니 포도주가 떨어진지라. 예수의 어머니가 예수에게 이르되 저들에게 포도주가 없다 하니 예수께서 이르시되 여자여 나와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내 때가 아직 이르지 아니하였나이다. 그의 어머니가 하인들에게 이르되 너희에게 무슨 말씀을 하시든지 그대로 하라 하니라. 거기에 유대인의 정결 예식을 따라 두세 통 드는 돌 항아리 여섯이 놓였는지라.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항아리에 물을 채우라 하신즉 아귀까지 채우니 이제는 떠서 연회장에게 갖다 주라 하시매 갖다 주었더니 연회장은 물로 된 포도주를 맛보고도 어디서 났는지 알지 못하되 물 떠온 하인들은 알더라. 연회장이 신랑을 불러 말하되 사람마다 먼저 좋은 포도주를 내고 취한 후에 낮은 것을 내거늘 그대는 지금까지 좋은 포도주를 두었도다 하니라. 예수께서 이 첫 표적을 갈릴리 가나에서 행하여 그의 영광을 나타내시매 제자들이 그를 믿으니라. 이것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산마루 묵상 이주연 목사입니다.
예수께서는 믿고 따르는 우리에게 너희는 소금이며 너희는 빛이라고 하셨습니다. 이 말씀은 우리를 향한 예수 그리스도의 크나큰 신뢰와 기대를 보여주는 말씀입니다. 어찌 우리가 감히 소금과 빛이 될 수 있는 것입니까? 우리가 얼마나 능력이 있다고 소금이 되어 썩어가는 세상을 썩지 않게 할 수 있게 하며 죽어가는 생명을 살릴 수 있으며 천국의 맛을 느낄 수 있는 세상을 만들어 생명력이 넘치는 세상을 만들 수 있겠습니까? 우리가 얼마나 능력이 있다고 우리가 빛이 되어 어두운 세상을 밝히며 착한 행실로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 있도록 할 수 있겠습니까? 실로 우리는 부족할 따름입니다. 그럼에도 이러한 우리를 향하여 주께서는 분명한 어조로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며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러한 신뢰를 보여주시는 까닭은 무엇입니까? 그것은 우리가 잘나서가 아닙니다. 우리가 능력이 있고 다른 이들보다 탁월한 그 무엇이 있기 때문이 아닙니다.
만일 그렇다고 생각한다면 그것은 영적인 오만이며 빛이 아니라 어둠이고 소금이 아니라 곰팡이에 지나지 않을 것입니다. 우리를 향한 그리스도의 신뢰는 곧 세상이 아니라 그리스도를 따른다는 데 있습니다. 비록 부족할지라도 부족함을 인정하기에 그리스도의 은총의 도움 아래서 빛이신 거룩하신 그분을 따르는 데서 소금과 빛의 능력이 발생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나의 능력이 아니라 그리스도의 은총의 도움을 구하며 그분을 따르는 겸손과 경청의 자세만이 주님의 말씀이 우리 안에 들어와 소금이 되며 빛이 되고 우리의 능력이 되기 때문입니다. 산마루교회 이주연이었습니다.
공허한 물건 다 없어도 날마다 주께로 더 가까이 내 죄를 주께 다 고하니 주님의 보혈로 날 씻으사 눈물과 이게 하옵소서. 간악한 마귀 날 꾀어도 주 예수 앞으로 더 가까이 이 세상 속한 그 허영심 또 추한 생각은 다 버리니 정결한 마음 내게 늘 주소서. 이 세상 내가 살 동안에 주께로 날마다 더 가까이 저 배는 천국 나 들어가 한없는 복락을 다 얻도록 풍성한 은혜를 주옵소서.
좋은 말을 하고 좋은 댓글을 답시다. 큰 배도 작은 키로 방향이 잡히고 작은 혀가 우리의 인생길을 결정짓곤 합니다. 또한 혀는 곧 불이라 온 산을 불태우기도 하고 절망한 이에게 생명과 사랑의 불을 지펴주기도 합니다. 좋은 말, 좋은 댓글 한마디가 우리에게 행복과 생명과 사랑을 지어가게 할 것입니다.